자, 지금
언니 조금 더 줄여도 되지 않을까? 봐봐.
어, 이십, 이십.
좋아요. 좀 더 줄여도 될 것 같아, 언니.
민성이 측에서 반만 줄여. 거기 있는 거.
이거 얘를 더 줄여?
왜? 얘는 아니야? 얘가 제일 세가지고.
근데 이쪽에 살짝 하얗게 떠가지고 언니 쪽에 줄여도 돼. 언니 쪽-
아, 내가 내가
어.
아, 지금 good.
자, 방송 되는 거는 확인이 됐거든.
아, 알겠습니다.
지금 이게 라이브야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바뀌면 하나, 둘, 셋, 십 초.
아. 지금 십 초 후에.
그러니까 요거를 짧게 연결하려면 짧게 연락, 연결할 수도 있어. 짧게 연락, 연결할까 우리? 네.
delay를 줄이는
어.
그것도 할 수 있는.
양 사이드 캠 괜찮게 나와 밝게.
어, 딱, 딱.
딱이야?
살짝 더 줄이는 거. 근데 이게 내가 봤을 때는 밝게가 문제가 아니라 카메라 바로 위에 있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.
아, 그래?
조명을 살짝 뒤로 빼면 안 돼?
그래 그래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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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어디?
원래 얘랑 비슷하게 이 카메라 오른쪽 뒤로 살짝 누워줘. 누워가지고.
태어나.
나 살짝.
센 거 하나만 더 때려줘.
어,
어?
아.